이태 1922년 11월 25일에서 1997년 3월 6일. 빨치산 활동 체험을 바탕으로 펴낸 소설 남부군을 쓴 작가. 작품 남부군은 그동안 금기시되던 빨치산을 역사평가의 대상으로 삼은 첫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그 후 영화로도 만들어져 인기를 모았다. 아우는 이태이다. 1922년 충청북도 제천에서 초등학교 교장의 아들로 태어났다. 1948년 국학대학교 국문과를 졸업하고 서울신문과 합동통신 기자를 지냈다. 6.25 전쟁 때 북한 인민군에 징발되어 북한의 조선중앙통신 기자가 되었으며 1951에서 1952년 지리산에서 빨치산 활동을 하던 중 1952년 토벌대에 체포되었다. 당시의 체험을 바탕으로 1988년 펴낸 소설 남부군은 그동안 금식이 되던 빨치산을 역사평가의 대상으로 삼은 첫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그 후 영화로도 만들어져 인기를 모았다. 1963년 민중당 전국구 국회의원을 지낸 뒤 1970년대까지 야당 정치인 생활을 하였고 민주산악회 부회장을 지내기도 하였다. 주요 작품으로 남부군 외에 실록소설 비극의 사령관 이현상 여순병란 소설 천왕봉 등과 소설집 시인은 어디로 갔는가 등이 있다.